이렇게 완전 무지개색입니다. 자칫하면 쉽게 찢어질 수 있거든요. 눈썹 탈색 따로 안 해도 되겠더라고요. 재구매는 고려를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안 사셔도 돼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짱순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올리브영 신박템 리뷰를 해보려고 해요. 뭔가 신박해서 한번 써보고 싶기는 한데 선뜻 구매하기는 망설여지는 그런 제품들 있죠. 제가 직접 써본 생생한 후기를 들려드리려고 해요. 오늘 영상 참고하셔서 이번 올영세일에 살지 말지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Go go! 가장 먼저 리뷰해볼 제품은 메디큐브 부스터 프로 미니입니다. 이건 출시되자마자 올리브영 어플로 직접 구매를 했는데요. 색상은 핑크, 화이트 두 가지인데 저는 핑크를 선택했습니다. 기존에 가지고 있던 메디큐브 부스터 프로 일반 사이즈랑 비교하면 크기 차이가 이 정도 나는데요. 이렇게 놓고 보니까 생각보다 엄청 작은 느낌은 아니잖아요? 근데 무게는 확실히 가볍습니다. 기존 부스터 프로 제품은 부스터 모드, 미세 전류 모드, 더마샵 모드, 에어샵 모드 이렇게 네 가지 모드가 있는데 미니는 그중에 부스터 모드만 들어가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평소에 사용하는 스킨케어 제품들을 손 말고 이걸로 흡수시켜주는 건데요. 부스터 모드만 들어간 대신에 이 안에서 기능이 또 나뉘는데 버튼을 꾹 눌러서 전원을 켜고 버튼을 두 번 연속으로 눌러주면 이렇게 LED 색깔이 바뀌어요. 레드 LED는 피부 흔적 미백 케어에 효과적이고 blue LED는 트러블 진정과 피지 조절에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사용하는 스킨케어 제품의 기능에 따라서 LED 색깔을 바꿔주면 되는데 보통 주름 개선 탄력 기능이 있는 제품은 red LED와 함께 사용하고 보습 수분크림 제품은 blue LED로 사용하는 게 좋다고 해요. 여기까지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제가 직접 써본 후기를 알려드리자면 이런 디바이스가 없으신 분들이 입문용으로 사용하시긴 괜찮습니다. 얼굴 라인이라든지 주름을 좀 집중적으로 케어하고 싶다 하시면 기능이 더 들어간 제품을 구매하는 게 좋지만 좀 데일리하게 평소에 사용하는 스킨케어 제품의 기능을 끌어올리고 싶다 하시면 이 제품만으로도 충분한 것 같기는 해요. 사실 저도 요새 귀찮아가지고 다른 기능 잘 안 쓰긴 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헤드가 작다 보니까 기존 제품에 비해서 확실히 좀 많이 왔다 갔다 해줘야 되거든요. 기존 제품을 쓰던 입장에서는 이게 살짝 번거롭게 느껴지기는 했습니다. 근데 이렇게 헤드가 작은 만큼 좀 세밀한 부위까지 섬세하게 닦기는 합니다. 강도는 일반 제품처럼 5단계로 조절이 가능한데 저는 사용하면서 통증은 전혀 없었어요. 여러분 화장할 때 스킨케어 제품을 흡수시키는 게 진짜 중요한 거 아시죠? 화장이 잘 안 먹어서 고민인데 이런 디바이스가 없다 그러면 구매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기존 메디큐브 부스터 프로나 흡수 기능이 있는 다른 디바이스를 이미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거 따로 안 사셔도 돼요. 저 같은 경우엔 기존 제품은 집에서 나이트 케어할 때 쓰고 이 미니 제품은 작업실에서 메이크업하기 전에 스킨케어할 때 사용해주려고 합니다. 또 좀 아쉬웠던 점을 꼽자면 기존 제품에 비해서 휴대하기 좋은 사이즈인 건 맞는데 따로 이거를 넣을 수 있는 파우치 같은 게 들어있지가 않아요. 조금 얇더라도 천 파우치 같은 게 하나 같이 들어있었으면 좋았겠다 싶고요. 그래 뭐 파우치는 없을 수 있어. 근데 기존 디바이스에 비해서 아무리 싸다지만 그래도 10만 원이 넘는데 충전 케이블도 안 들어있습니다. 이거는 조금 섭섭한 포인트이지 않나 싶어요.
충전은 이렇게 평소에 쓰시는 C타입 충전기로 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리뷰해볼 제품은 SNP의 패치 두 가지인데요. 바로 SNP 골드 콜라겐 퍼펙션 아이 패치, 글루타치온 다크 제로 토닝 패치입니다. 별개의 제품인데 함께 사용하면 시너지가 좋다고 해서 저는 같이 사용을 해봤는데요. 이렇게 하면 피부 부위별 고민에 따라 커스터마이징해서 딱 내가 원하는 부위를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가 있더라고요. 정말 만족스럽게 사용 중이라 오늘 영상에서 리뷰해보려고 합니다. 각각 어떤 기능이 있는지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깊은 주름이 고민되는 부위에 붙이는 일명 주름킬러 골드 콜라겐 퍼펙션 아이 패치. 이름은 아이 패치지만 눈가뿐만 아니라 팔자, 미간, 목 등 원하는 부위에 붙여서 사용하는 붙이는 콜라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125달톤 초분자 콜라겐과 24K 골드가 들어가 있어서 주름 감소 효과에 그치지 않고 피부 멜라닌 감소, 피부 기미 감소 효과까지 있다고 해요. 저는 보통 이 제품을 나이트 케어할 때 사용하긴 하는데 평소에 눈가가 워낙 건조하다 보니까 낮에 화장하기 전에 사용해도 괜찮더라고요. 화장하기 전에 이걸 붙이고 있다가 떼어내고 그 위에 베이스 메이크업을 하면 눈가가 확실히 촉촉하고 쫀쫀한 게 느껴져요. 요새 많은 분들께서 사용하는 겔 마스크 아시죠? 그 겔 마스크처럼 딱 붙이고 있으면 유효 성분이 피부에 직접 녹아들면서 얇아지는 하이드로겔 패치입니다. 이런 소재가 자칫하면 쉽게 찢어질 수 있거든요. 근데 이건 slow drying 기법으로 찢어짐이 덜하고 밀착력이 더 높아지도록 만들었다고 해요. 저처럼 피부가 건조하거나 슬슬 피부 탄력이 떨어져서 고민인 분들께 추천드리고 붙이는 주름킬러 골드 콜라겐 패치. 되게 고급스러운 느낌이라 부모님께 선물해도 좋을 것 같은 제품이에요. 다음은 잡티킬러 글루타치온 다크 제로 토닝 패치. 특히 이 제품 때문에 오늘 영상에서 SNP 패치를 소개해야겠다 생각했는데요. 99% 고순도 글루타치온, 나이아신아마이드가 들어가서 강력한 미백 효과를 느낄 수 있는 제품입니다. 사이즈가 되게 커서 다크서클이 고민되는 눈가부터 잡티가 고민되는 볼 부분까지 한 번에 케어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자투리 미니 사이즈 패치도 같이 들어있는데요. 이걸로는 볼 부위 이외에도 고민되는 잡티라든지 팔자주름을 케어해주면 됩니다. 저는 피부가 밝은데 또 굉장히 얇아서 잡티가 잘 비치고 피부톤이 균일하지 않은 게 고민인데요. 한 번만 사용해도 피부가 좀 환하고 생기 있어지는 느낌이 들어요. 특히 다크서클이 고민인 분들은 꼭 써보시는 거 추천! 눈에 띄는 잡티 기미뿐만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숨은 잡티까지 개선해줄 수 있다고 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하이드로겔 시트고 보습감이 좋아서 건성이 사용했을 때도 촉촉하니 아주 만족감이 컸어요. 두 제품 모두 올리브영에서 1+1 더블 기획으로 만나볼 수 있는데요. 오직 올리브영에서만 1+1 특가 판매한다고 하니까 저 같은 고민을 가지신 분들은 이번 올영 세일에 쟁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용법도 간편하고 고민 부위를 집중 케어해줄 수 있는 제품이라 홈 케어 좀 제대로 해보고 싶기는 한데 너무 번거로운 건 또 싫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한번 같이 써보세요. 좋습니다.
다음으로 리뷰해볼 신박템은 런드리유 클린 페이스 가글 스트롱 젤 투폼 클렌저입니다. 페이스 가글 이름부터가 되게 신박하죠? 되게 재밌는 게 기획 세트로 구매를 하면 이렇게 얼굴용 칫솔이 같이 들어있어요. 컨셉을 재밌게 잡았다 싶었는데 딱 써보니까 왜 이름이 페이스 가글인지 바로 알겠더라고요. 가글을 하면은 입안이 화하게 시원해지잖아요. 이걸로 세안을 하면 얼굴에서 그 시원한 느낌이 납니다. 이거를 제가 좀 더 빨리 사용을 했더라면 아마 올 여름에 여름 추천템으로 소개해드리지 않았을까 싶을 만큼 쿨링감이 아주 상당해요. 딱 쓰면 피부 열감을 진짜 확 내려주는데요. 얼굴이 좀 시릴 정도입니다. 자연 유래 성분인 캠포와 멘톨이 들어가서 이렇게 시원한 느낌이 나는 거라고 해요. 근데 이 시원한 느낌이 자극적이라기보다는 진짜 개운해요. 다만 저는 피부가 워낙 얇고 예민하다 보니까 같이 들어있는 이 칫솔은 자극이 좀 느껴지긴 하더라고요. 이게 진짜 칫솔처럼 까끌까끌한 느낌은 아니고 뭐가 부드럽기는 하거든요. 근데 어쨌든 이렇게 좀 문질러야 되니까 이 마찰감에서 오는 자극이 좀 있었어요. 저는 차라리 이렇게 실리콘으로 된 전동 세안 브러쉬 있죠. 이걸로 사용을 했을 때 거품도 더 잘 나고 더 개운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만족스러웠습니다. 워터프루프 제품이 아니라면 웬만한 메이크업은 이걸로 다 지울 수 있다고 하는데 저는 보통 메이크업을 클렌징 밤으로 지우기 때문에 이거는 반신욕하고 나서 얼굴에 열감이 좀 올라왔을 때 딱 식혀주는 용도로 사용하면 개운하고 좋을 것 같더라고요. 이 콘텐츠 준비하면서 완전 최근에 구매해서 지금 한 3번 정도 사용을 해봤는데 되게 만족스럽거든요. 몇 주 뒤면 동남아로 해외여행을 가는데 그때 이거 가져가려고요. 더운 날씨에 쓰면 훨씬 좋을 것 같아서 완전 기대 중입니다. 다음 제품은 더툴랩 허니 핑거 글로브 포포어인데요. 단 1회 사용만으로 즉각적인 모공 세정 효과를 볼 수 있는 제품이라고 해요. 올리브영에서 이렇게 허니 핑거 글로브만 구매할 수도 있고 아이스 마사저랑 세트로 구매할 수도 있는데 저는 마사저는 다른 제품이 있어서 이것만 구매해서 사용해봤거든요. 양면이 다른 소재로 되어 있는데 한쪽은 블랙헤드를 효과적으로 제거하는 거즈면, 다른 한쪽은 마무리 단계의 피부를 정돈하는 실크면으로 되어 있습니다. 스스로 거품을 내는 self foaming 기술이 적용된 제품이라 거품이 정말 풍성하게 나요. 딱 뜯었을 때부터 좀 거품이 나기 시작하거든요. 세안을 먼저 하고 거즈면으로 T존이랑 나비존을 30초 정도 문질문질 해줍니다. 그리고 거품이 더 올라올 때까지 30초 정도 기다려준 다음에 반대쪽 실크면으로 다시 30초간 문질문질 피부결을 정돈해줘요. 그리고 물로 씻어내면 됩니다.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사용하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어쨌든 이렇게 문질러서 사용하는 제품이다 보니까 피부에 자극이 있지 않을까 싶었는데 거품이 많이 나서 그런지 생각보다 피부에 자극은 거의 없었어요. 근데 조금 불편했던 건 뭔가 모양만 보면 딱 V, 검지랑 중지만 끼워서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잖아요. 근데 거품이 너무 많이 나서 거의 손 전체에 거품이 다 묻어요. 평소에는 토너 패드로 데일리 각질 케어를 하고 가끔 조금 스페셜 케어 느낌으로 해주기에는 나쁘지 않은데 제가 6개입을 할인가 18,000원 주고 샀거든요. 회당 3,000원 꼴이란 말이죠. 그에 비해서 사실 그렇게 드라마틱한 효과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서 재구매는 고려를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저도 이거를 아직 막 꾸준히 쓴 건 아니라서 구매할까 고민이 되신다면 올리브영 어플에서 다른 분들 후기도 좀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스킨케어 제품들을 보여드렸고요. 다음은 메이크업 제품을 가지고 왔습니다. 뮤드 인스파이어 스키니 브로우카라 C01 페이드 인 컬러인데요. 제가 전에 택배 언박싱 영상에서 뮤드에서 시딩 보내주신 거 보여드렸잖아요. 그때만 하더라도 이 제품에 대한 정보를 잘 몰라서 뮤드에서 스키니 브로우카라를 되게 여러 가지 색깔로 출시를 했구나, 색깔 되게 많다, 이 정도로 생각을 했는데 쓰려고 보니까 되게 신박한 컬러가 눈에 띄더라고요. 눈썹에 컬러를 입히기 전에 기존 눈썹 색상을 커버할 수 있는 베이스용 컬러라고 합니다. 저는 머리카락도 그렇고 눈썹 모도 그렇고 좀 억세거든요. 특히 눈썹 같은 경우에는 문신을 하기는 했지만 제가 가진 털이 워낙 진한 편이라 브로우카라를 무조건 해주는 편이에요. 눈썹 비대칭 때문에 이 왼쪽 눈썹은 이 위에 생 피부에 눈썹을 그려야 하는데 그렇다 보니까 브로우카라로 눈썹 색을 입혀주더라도 털이 원래 있는 곳이랑 없는 곳이랑 차이가 보여서 그게 좀 신경 쓰였었거든요. 근데 이 눈썹 컨실러 색상으로 눈썹 털을 아예 밝혀준 다음에 그 위에 브로우카라로 색을 입혀주니까 훨씬 더 자연스럽게 표현이 되더라고요. 보통 부드러운 인상을 위해서 눈썹 염색이나 탈색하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근데 이거 있으면 눈썹 탈색 따로 안 해도 되겠더라고요. 진짜 완전 강추. 근데 브러쉬에 양이 좀 많이 묻어나는 감이 있어서 양을 좀 덜어낸 다음에 발라주시는 걸 추천드려요. 안 그러면 살짝 떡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도 브러쉬 자체가 슬림한 편이라 브러쉬가 굵은 제품에 비해서는 컨트롤하기가 그렇게 어렵다고 느껴지진 않았습니다. 다른 컬러들은 타 브랜드 제품보다 월등히 좋다 그런 느낌은 아니고 무난하게 쓰기 좋은데 이 페이드인 컬러는 꼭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다음 제품은 건강기능식품이에요. 마그랩 포스트레스 글루콘산 마그네슘입니다. 스트레스로 인한 피로 개선, 에너지 boosting 기능이 있는 액상 타입 글루콘산 마그네슘이라고 해요. 가스활명수로 유명한 이 부채표, 동화제약에서 나온 제품입니다. 성분을 보면 글루콘산 마그네슘 160mg, 스트레스로 인한 피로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는 홍경천 추출물, 비타민 B군 3종과 아연이 들어있다고 하는데요. 스트레스를 위한 영양제라는 게 좀 신박해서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구매를 해봤어요. 제가 원래 스트레스를 그렇게 잘 받는 편은 아닌데 유튜브를 몇 년간 쭉 해보니까 1년 중에 가장 바쁠 때가 올영세일 기간이에요. 오늘도 이거 촬영하고 나서 밤새 편집해야 되거든요. <laughs> 집에 못 가. 그래서 올영세일 준비하면서 좀 효과를 볼 수 있을까 싶어가지고 먹어보고 있는데요. 지금도 하나 먹어야겠다. 이게 먹는 시간대는 상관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맛은 딱 스타벅스 자어블 자몽 honey black tea 있죠? 거기서 블랙 티를 뺀 달달한데 살짝 새콤한 자몽 맛이에요. 그래서 저는 맛있다고 생각하는데 후기를 보면 호불호가 좀 갈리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원래 에너지 boosting용으로 프레스샷을 먹었잖아요. 오리지널 버전은 약간 짭짤한 포도주스 맛이어서 먹을만한데 이것처럼 마그네슘 들어간 버전이 따로 있거든요. 전 그게 입맛에 너무 안 맞더라고요. 그거에 비하면은 이게 진짜 훨씬 맛있어요. 저도 아직 이거 12개 들어있는 거 사서 절반 정도 먹어보긴 했거든요. 근데 제가 느끼기에는 요거를 먹은 날에는 확실히 좀 덜 피곤한 것 같긴 하더라고요. 이게 플라시보 효과인지 진짜 효과가 있는 건지는 아직 긴가민가한데 일단 지금으로서는 재구매 의사가 있습니다. 오늘도 이거 마셨으니까 밤새 열심히 <laughs> 일해볼게요. 마지막으로 간식 제품들을 리뷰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유지어터의 하루 쇼츠에서도 보여드렸던 제품이에요. 딜라이트 프로젝트 저당 초콜릿 디저트 2종입니다. 작년에 아우어베이커리랑 협업해서 초콜릿 디저트가 나왔었는데 그게 이번에 이렇게 저당으로 리뉴얼 되었더라고요. 저당 제품만 보면 눈이 돌아가는 <laughs> 유지어터로서 안 먹어볼 수가 없어서 올리브영 온라인몰에서 발견하자마자 바로 주문해서 먹어봤습니다. 먼저 저당 초콜릿 프레첼. 일단 열량은 385칼로리로 낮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당류는 4g. 짠! 이렇게 생겼고요. 완전 단짠단짠. 이게 저당이라고 싶을 만큼 초코 맛이 아주 진합니다. 그래서 저는 한 번에 다 먹기는 좀 물리더라고요. 이렇게 지퍼백이 달려있어서 밀봉해두고 커피 마실 때 조금씩 꺼내 먹기 좋았어요. 그리고 저당 초콜릿 빨미까레. 저는 좀 담백한 맛을 좋아해서 이게 더 입맛에 맞았는데요. 헉, 부서졌어. 지금 쪼개졌긴 한데 이렇게 생겼습니다. 맛 표현을 하자면 엄마 손 파이 아시죠? 그거는 살짝 딱딱하잖아요. 얘는 살짝 퍼석한 엄마 손 파이에 초코 코팅을 한 느낌? 초코 코팅도 이 초콜릿 프레첼에 비해서 그렇게까지 달지 않고 과자 부분도 buttery한 맛이 나서 맛있습니다. 얘는 155칼로리에 당류가 0g. 커피 마실 때 이거 하나 다 먹어도 부담이 없는 그런 정도입니다. 근데 여기서 알아두셔야 되는 게 이런 저당 제품들은 설탕 대신에 대체당을 쓰잖아요. 이 대체당을 어떤 걸 썼는지가 중요한데 얘네는 말티톨이 들어갔더라고요. 근데 이 말티톨이 대체당 중에서도 조금 논란이 있는 성분이기는 합니다. 설탕보다 칼로리는 낮지만 다른 대체당들에 비해서 먹었을 때 혈당이 상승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물론 설탕보다는 혈당이 덜 오르기 때문에 적당량 먹는 건 괜찮지만 저당이라고 해서 마음 놓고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된다는 점. 그래도 진짜 맛은 있습니다. 그리고 번외로 하나 더 보여드리자면 이번에 스트로베리 빨미까레도 새로 나왔더라고요. 이거는 저당 제품은 아니라서 설탕이 들어갔고 당류 5g입니다. 그래도 이 정도면 뭐 나쁘지 않죠? 이것도 맛있어요.
딸기 라떼 냄새 나고요. 이렇게 위에 딸기 다이스가 뿌려져 있거든요. 이 딸기 다이스가 새콤한 맛이 나서 전체적으로는 새콤달콤? 상큼 달달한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좀 부스러기가 많이 떨어지긴 합니다. 얘는 나중에 먹어야지. 이번 세일에 쇼핑하시면서 같이 구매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리뷰해볼 제품도 딜라이트 프로젝트 제품인데요. 레인보우 치즈 베이글칩입니다. 베이글칩 새로운 맛이 나왔더라고요. 베이글칩 자체는 신박템이 아니지만 비주얼이 상당히 쇼킹해서 가져와 봤어요. 먹던 게 있어가지고 이걸로 보여드릴게요. 이 그림처럼 실제로도 이렇게 완전 무지개색입니다. 먹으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색깔인데 사실 비주얼만 놓고 보면 무슨 맛이 날지 전혀 예상이 안 되잖아요. 이름에 나와 있다시피 레인보우 치즈, 치즈맛 베이글칩입니다. 짭짤한 치즈 아니고요. 약간 치즈케이크, 뽀또 같은 달달한 치즈 맛이 나요. 비주얼에 비해서 맛은 막 엄청나게 특별하진 않습니다. 그냥 먹을만해요. 당류가 11g. 낮지는 않지만 그래도 아주 높지도 않습니다. 허니버터, 갈릭버터 이런 맛들에 비하면 오히려 낮은 편이에요. 딜라이트 프로젝트 베이글칩은 워낙 맛있는 맛들이 많아서 다른 맛들에 비해서 특히 이걸 추천한다, 이 정도는 아니지만 궁금하시다면 할인할 때 한 번쯤 사 먹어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제가 최근에 새롭게 사용해본 올리브영 신박템들을 리뷰해봤는데요. 제 주관적인 사용감이 많이 담겼기 때문에 올리브영 어플에서 다른 분들의 후기도 참고하시면 구매하실 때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이 밖에 또 궁금한 제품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이번 올영 세일에 또 직접 구매해서 사용해보고 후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